삼 점 이 됐네요. 자, 얘도 최악이네요. 어, 중심이 아예 없죠. 그 루어는 바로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완벽하죠? 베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어, 여러분께 몇 가지 실험을 통해서 쓸만한 국내산 에기 몇 종을 어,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보인, 화면에 보이는 이 여러 가지 많은 에기들이 에, 제가 수년간 에, 사용해 온 면서 이렇게 쌓여진 그런 에기들인데요. 어, 뭐 아주 뭐 저가형 백 원짜리서부터 뭐, 어, 요즈리 야마시타 에기까지 아주 다양한 에기들이 있습니다. 우선 이미 검증된 요즈리 에기로 수중 액션 테스트를 할 거고요. 그거 그 움직임에 비추어서 제가 추천드릴 에기들의 움직임을 비교해 보는 방식으로 실험을 하겠습니다. 우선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서 어, 염도계를 가지고 어, 소금을 물에 넣어서 바닷물과 같은 염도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 이유는 염분이 있을 경우에 어, 부력이 더 생기기 때문에 그 일반 담수, 수돗물하고는 어, 다르기 때문이죠. 됐네요. 삼 점 이, 바닷물의 보통, 바닷물의 온도는 보통 삼 점 이에서 삼 점 삼 이렇답니다. 자, 우선은 그 요즈리 에기를 가-, 이용해서 그 우리가 쭈꾸미 낚시할 때 흔히 하는 채비를 그대로 해서 요걸로 수조 안에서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는지 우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대로 낚시를 할 때 이렇게 움직일 겁니다. 아마도 바닥에 내려놓고 그 다음에 고패질을 들었다 내렸다, 살짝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뭐 이 정도 이렇게 움직임을 가져가겠죠. 제가 늘, 음, 어떤 에기던 예, 구입을 하면 다 수조 테스트를 하, 하는데 어, 거의 음, 안타까운 얘기지만 이 일본산 요즈리 에기가 가장 안정된 어떤 밸런스하고 움직임을 갖고 있다고 판단이 듭니다. 자, 요걸 먼저 테스트를 해본 이유는 어, 요게 가장 이상적인 움직임이라는 것은 뭐 사실은 여러 조사님들도 다 같이 검증이 돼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요거를 기준으로 아, 다른 국내산 지금 예, 여러분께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 그 루어들을 테스트 해봄으로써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는지, 어떤 밸런스를 갖고 있는지 그런 내용들을 한번 실험을 통해서 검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국내산 에기 중에서 수중 움직임이 안 좋은 것을 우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스테형의 에기인데요.
어, 왕눈이형이 아니라 스테형이죠. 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아주 물구나무를 서버리죠. 그 바늘 부분의 무게가 너무, 어, 가벼워서 이렇게, 예, 거꾸로 쓴 형태가 됩니다. 어, 이렇게 거꾸로 쓴 형태가 되면은, 어, 절대로, 어, 이 안정적인 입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낚시를 하다 보면은 이 줄 부분하고 이렇게 엉킴이 생겨서, 어, 꺼내 보면은 이렇게 일자로 쭉 뒤집어져서 회수가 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어, 그런 경우에는 바로 루어를 겨-, 교체해야 됩니다. 이거는, 에, 쭈꾸미에 입질을 해도 그 봉돌에 달려들 확률이 높고요. 어, 그런 경우에, 어, 후킹을 암만, 에, 정성껏 해도, 어, 바늘에 걸려서 올라오지 않게 될 겁니다. 자, 요런 게, 요런 케이스가 있고요. 자, 이 역시, 어, 거꾸로 뒤집어지는 물, 물구나무형입니다. 여러분 테스트를 안 할 수가 없었겠죠. 이걸 본 이상. 자, 또 다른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는 아예 중심이 없죠. 음, 그냥 꼬랑지 가라앉는 그 속도 정도는 괜찮은데, 어, 에기 자체의 중심이 아예 없어서 그냥 쇳덩어리처럼 살짝 패대기 쳐지는 그런 현상이죠. 이렇게 일단 안 좋은 케이스를 먼저 보셨습니다. 어, 이어서, 어, 제가 추천드릴 루어의 움직임을 한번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다음 테스트할 에기는 바로 이겁니다. 참수평 에기. 음, 가오피싱이라는 곳에서 만들어서 제작해서 나온 건데, 어, 굉장히 야광 발광력도 좋고, 어, 물속 액션도 굉장히 안정됩니다. 어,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방금 전 그 요즈리 테스트 했었을 때 움직임을 잘 기억을 하시고 계실 텐데, 요 꼬랑지가 딱 들렸다 내려오는 그 박자, 그 정도 부력과 무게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흡사하죠. 그리고 땅바닥에 내려놔도 그냥 내려놔도 중심 밸런스도 아주 굉장히 잘 잡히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안정적인 움직임의 루어가 많지가 않아요. 제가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본 결과, 어, 직접 뭐 지난해 사용도 많이 해봤고요. 음, 그런 결과 요 참수평 에기 굉장히 훌륭합니다. 거의 뭐 제가 보기에는 완벽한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또 두 번째 추천드릴 루어는 이 갑질 에기라는 에기인데요. 어, 요게 어디 크림베이트에서 제작되어서 나온 겁니다. 요 루어는 참수평 에기보다는 조금, 어, 단가가 높은데 한 이천 원 조금 넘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그 얘 역시, 어, 물속에서 수중 액션하고 밸런스가, 어, 상당히 안정적이고 훌륭합니다. 넣어 보겠습니다. 자, 요 정도. 딱 고패질을 살짝 하면 요 정도. 그죠? 이렇게 내려놔도, 어디다 내려놔도 항상 중심을 딱 잡고 살짝 들었다 놓으면 딱. 그래서 요 정도면은 뭐 움직임으로 따졌을 때 굉장히 뭐 완벽한 움직임이고요. 어, 나중에 이게 갑오징어를 할 때도 이 정도면은 이렇게 바닷물에서 살랑살랑 조류가 있다고 가정하면은, 어, 거의 수평, 완벽한 수평을 잘 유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추천 루어, 갑질, 갑질 루어, 갑질 에기. 네. 자, 자, 다음 소개시켜 드릴 에기는 바로 얘입니다. 자, 보시죠. 자, 얘, 음, 하드코어 레이저 역시, 어, 이렇게 올렸다 내릴 때 꼬리의 부력이 적당해서, 어, 아주 좋은 속도로, 어, 가라앉는 모습입니다. 물속에 놔도, 어, 중심도 잘 잡고 있어서, 음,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네요. 음. 얘 역시, 어, 조류가 적당히 있는 바닷물이라고 가정했을 때, 어, 갑오징어 낚시에서 사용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어, 좋은, 에, 어떤 바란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에기는 바로 얘입니다. 자, 한 가지, 어, 재미있는 사실을 한 가지 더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얘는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모델이고요. 아주 비슷하게 생긴 게 있는데 걔를 한번, 에, 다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보면은 굉장히 뭐 비슷하게 흡사하게 생겼죠? 얘를 한번 넣어서 어떻게 액션이 나오는지 한번 보죠.
보이시나요? 얘는 또 물구나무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거는 어, 다른 브랜드입니다. 자, 가격도 똑같습니다. 가격도 비슷하고 생김새도 아주 흡사한데 밸런스가 이렇게 얘는 안 좋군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 제가 추천해드리는 루어 비슷하다고 그냥 구입하실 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그 모델로 구입하셔야 어떤 특별한 중복 투자나 손해 없이 구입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는 축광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 지금 좌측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참수평 에기, 상단에 이건 갑질 에기, 요 가운데 요즈리 에기, 요 밑에 하드코어 레이저 에기, 이쪽 옆으로는 일반 왕눈이 에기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레이저 에기는 야광을 베이스로 하지는 않죠. 그래서 요 요즈리 에기도 음, 야광이 있지 않고 어, 요 레이저 에기 역시 야광이 강하게 빛나지 않습니다. 불을 끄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비교가 되시죠? 지금 보면 압도적으로 참수평 에기가 아, 밝게 빛납니다. 여기 참수평 에기, 그 다음에 저 위에 갑질 에기, 예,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어, 우리가 사용하는 축광 테이프도 상당히 밝기가 좋습니다. 축광 능력이. 대 레이저류는 반사를 컨셉으로 하기 때문에 축광은 크게 능력이 없네요. 자, 시간이 꽤 지난데도 불구하고 참수평 에기는 진짜 압도적으로 밝습니다. 자, 잘 보셨죠? 어, 제가 이번에 이렇게 세 가지 에기를 여러분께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참수평, 그 다음에 갑질, 그 다음에 하드코어 레이저 에기, 요 세 가지를 추천을 드렸는데 전체적인 만듦새나 뭐 밸런스, 어, 축광 능력, 어, 다 손색이 없는 것을 확인을 하셨을 겁니다. 어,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도 쭈꾸미 시즌, 어, 제가 추천드린 루어를 준비하셔서 더 재밌게 낚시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이제 이 루어들을 가지고 실제 낚시를 하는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